열왕기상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아, 이십일 장에서 음, 아합이 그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을 어, 빼앗은 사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음, 아합이 그 왕, 아합의 왕궁 가깝게 어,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그 포도원이 어, 참 좋았던 포도원인데, 어, 이 나봇이, 아합이 나봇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 포도원을 나한테 달라. 그럼 내가 다른 좋은 포도원을 너에게 줄 것이고 나는 이 포도원에 채소밭을 삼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네가 원한다면 돈을 달라면 돈으로 줄 것이고 땅을 달라면 땅으로 줄 테니까 이걸 팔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때 나봇이 뭐라고 얘기냐면 이것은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했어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조상으로부터 받은 그 땅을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건 조상이 우리에게 물려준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에 예, 당신에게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어, 아합이 이 얘기를 듣고 아, 그럼 그걸로 끝나야지. 얼마나 <laughs> 이게 탐이 났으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도 아니하고 이렇게 이 아합이라는 사람 참 이상한 사람이죠. 이렇게 이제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그 아내 이세벨이가 아니 왕이요, 왜 이러고 있습니까? 왜 식사도 안 하고 이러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왕이 이제 이 얘기하죠. 나봇이 포도원을 안 준다. 그 이세벨, 아이고 참 당신이 왕이요? 당신 이스라엘의 왕이 맞아요? 응? 아, 그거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이, 그거 줄 테니까. 음, 그렇게 하고서 아, 이제는 밥 먹고 좀 이, 즐겁게 보내라고. 내가 줄 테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이 이세벨이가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그 편지를 갖다 그 성읍에 있는 사람들한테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냈어요. 아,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예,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세우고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다라고 증인 두 사람을 세워가지고, 어, 그래서 그를 쳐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편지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그 성읍에 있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이가 보낸 편지를 받아가지고 그대로 한 거예요. 그대로 금식을 선포하고, 그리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세워놓고서는 불량자 두 사람을 선택해가지고 이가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다라는 증언을 막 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그 나봇을 끌어다가 아, 다 돌에 쳐서 죽여버리고 말았어요. 자, 이런 악을 행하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세벨이가 나봇, 아합에게 이제 나봇의 그 어, 땅을, 포도원을 가지시오. 나, 나봇은 죽었습니다. 이게 아합이 기뻐가지고 어, 그 포도원으로 어, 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엘리야가 그에게 나타나서 얘기했죠. 예, 나타났어요. 자, 이 엘리야가 얘기했어요. 자, 십구 절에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예. 그러면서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네 몸의 피도 핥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아합이 엘리야에게, 응? 아, 너 만났구나. 나 찾았냐? 그래. 예, 예, 내가 찾았다. 이렇게 얘기했죠. 음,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엘리야가 다 얘기를 해줍니다. 음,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맹자나 노인이나 다 멸할 것이고, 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집처럼 또 바아사의 집처럼 그렇게 만들 것이다. 이세벨은 어, 죽어서 개들이 그 성읍에서 이스라엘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어, 성읍에서 죽으면 개가 먹고 들에서 죽으면 새가 먹을 것이다. 그렇게 했어요. 음, 그랬더니 어, 네가 이제 이세벨의 그 충동을 받아가지고 이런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너를 멸하실 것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죠. 이게 이 얘기를 들으니까 아합이 기가 막힌 거죠. 이제 그러니까 자기 옷을 뿍뿍 찢고 그리고 어, 몸, 음, 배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를 두르며 풀이 죽어서 다니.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이 그를 보고 참 이 아합이라는 사람이 마음이 참 굉장히 여리고 약해요. 말을 들으면 그냥 그 말에 풀이 죽고 그러는데 이와 같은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저가 겸비하긴 하구나. 그런데 자, 그러면 무슨 소용이냐고요. 그러면 무슨 소용이냐고. 이 끊어버리고 돌아서고 회개해야지. 안 일들은. 그, 그러면 걱정만 하고 있는 것이지. 뭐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걱정만 하고 그게 있는 것이지. 정말 자기의 모든 것을 이렇게 끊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었냐면 그러지 못했어요. 그에게는 누가 있어요? 이세벨이가 있어. 이세벨이가 막 자꾸 충동질하니까 아합은 마음을 이렇게 돌려먹으려고 했다가도 다시 돌아가고 돌아가고 하는 이런 일을 반복해서 결국은 그 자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나약한 아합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할 것이 뭐냐면 이세벨이가 편지를 써서 그 성읍에 있는 장로와 귀족들한테 보냈잖아요. 장로하고 귀족들. 이 사람들은 그 상위 계급에 있고 지식인이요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편지 보내가지고 나봇을 갖다가 죽이라고 하니까, 거짓 증인을 세워서 죽이라고 하니까 이들이 그대로 따라서 하는 거예요. 죄 없는 나봇을 갖다 죽이는 일에 동참을 해가지고 거짓 증인 세워가지고 하는 일에 이들이 세워가지고 결국은 돌을 쳐서 나봇을 죽이는 일에 이들이 앞장서더라 그거지. 음. 자, 이게 문제인 거예요. 네. 자, 이세벨이 그렇게 했으면 이 장로와 귀족들은 이세벨의 요청을 거부할 수도 있는 것이고 대적해야 되지. 예? 근데 이세벨이가 폭정을 행하고 막 사람 죽이고 그러니까 와, 이거 잘못했다고 우리도 죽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래가지고 이들은 똑똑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유지요, 그 지역에서 유지이고 그런 사람들이 누구 말을 들어요? 이세벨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더라 그거죠. 음, 잘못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이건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왕도 바로 쓰는 것이고 백성도 바로 쓰는 것이고, 어, 좀 나봇도 죽지 않잖아요. 의인이 죽음을 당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 일을 행하고 있는 거야. 그냥 하라고 그러니까 어, 같이 동참해서 죄에 동참해서 그 죄를 행하고 있는, 그래도 똑똑하다는 사람들, 그리고 돈 있고 유지라는 사람들이 그대로 따라서 그대로 행하더라 그거죠. 이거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네? 오늘 우리, 우리 사회에 되어지는 일들을 보라고요. 이게 되어지는 일들. 아, 똑똑하다는 사람들, 어? 지식이 있고 능력이 있고 지위가 있고, 어? 그래도 명망이 있고, 뭐 대학 교수, 뭐 박사, 학자, 이런 뭐, 어, 정치인들, 또 뭐 사업한 사업가들, 유지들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과연 언론 뭐 할 것 없이 이런 사람들이 지금 과연 옳은 일을 하고 있냐 이거지. 옳은 일을 하고 있는가. 응? 위에서 지시하면 그냥 예예 죽을까 봐 전부 다 그냥 거기 따라가면서 어, 거짓을 행하면 거짓을 그대로 행하고 어, 동원시키라면 동원시키고 이렇게 하라면 저렇게 하고 그래가지고 누구를 속여요? 누구를 죽여요? 의인을 죽이고 있잖아요. 의인을. 응? 그리고 또 백성들을 동원시켜 백성들을 몽땅 다 거짓에 물들게 만들고 있는 이 악을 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세벨이 가장 큰 죄가 바로 이거예요. 우상 숭배하고 따라가 이 아세라 바알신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이 싫어한 것이지만 백성들에게 거짓을 가르치고 그것을 따라가게 만들고 그것을 충동질하게 만들어서 누구를 상대가 누구냐? 의인을 죽이는 거예요. 의인을 죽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며 살겠다고 하는 나봇을 죽이고 있더라고요. 음, 거기에 앞장선 사람이 그래도 지식인이요, 그래도 유지요, 그래도 사람들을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 권력과 그 힘과 그 자리에서 그걸 가지고 이용해서 의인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더라 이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이세벨이가 죽은 성읍에서 죽은 이제 개들이 먹어볼 것이다. 그 몸을 개들이 다 먹어버리잖아요. 나중에 보면. 그 짓을 지금 유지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뭐 떳떳하다, 뭐 죄가 없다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은 뭐라 하실까요? 음, 오늘 우리 나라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과연 그들이 바른 어, 자리에서 아닌 건 아니라고 하고 바른 것은 바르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냐고요. 위에서 무조건 하라고 하면 무조건 옳든지 그르든지 무조건 따라가는 이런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는 그들. 그러면서 우리는 죄가 없다, 우리는 잘못한 게 없다, 뭐 위에서 하라니까 하는 것뿐이지, 이렇게 따라가는 팔다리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왕도 망하는 것이고 백성도 망하는 것이고, 죽는 것은 누가 죽느냐? 의인이 죽고, 그럼 그 땅에 의인이 죽으면 의인의 피값이 어디로 가겠어요? 여기에 동참한 그들은 편안할까? 그들은 하나님의 죄를 안 물을까? 그들은 아주 평생에 편안하게 살다가 할까? 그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데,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예. 이런 죄악에 우리가 물들어서는 안 돼요. 예. 이런 것에 나에게서 물들어가지고 따라가고 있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아. 음.
우리 한국 교계에도 역시 마찬가지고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약하고 보잘것없는 이 미련한 존재예요. 그러나 그래도 살아있다면 무엇인가 오늘 우리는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그 중심에 누가 있어요? 엘리야가 있잖아요. 엘리야가. 엘리야가 지금 그렇게 외치는데 이 사람들도 누구든지 얼마든지 엘리야의 말을 따를 수 있는 것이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따라와서 의의 자리에 선다고 하면 그 나라는 어떠한 사람이 잘못됐더라도 그를 바꾸고 바로 세우고 바로 걸어갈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북쪽 이스라엘은 멸망의 길로 들어가고 망하더라고요. 이것으로 인해서 왕궁이 다 저주를 받고, 예? 계속해서 저주를 받잖아요. 예? 누가 따르니까? 원로들이 따르니까. 장로들이, 유지들이 그들의 말이 정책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바로잡지도 못하고 그냥 따라가며 그대로 순종하니까 결국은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몽뚜가 망하고 결국은 의인이 죽고 의인이 망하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고 있다. 이러한 일들을 이들은 지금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의인이 죽고 그 피가 외치는 그 부르짖는 소리를 우리는 들어야 해요. 이 땅에 수많은 의로운 자들의 죽음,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의 그 부르짖는 소리를 우리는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곳에 우리가 동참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정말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우리는 깨닫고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이 북쪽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그 행위에 그 깔아놓았던 그 잘못이 바아사에게 그리고 아합에게 이어져 가고 이건 또다시 이어져 가서 결국은 나라도 망하고 왕궁도 망하고 백성도 망하고 전 세계에 그냥 끌려다니는 노예가 돼버리는 이 가련한 모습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하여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과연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어야 할 것인가? 과연 우리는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늘 점검하며 하나님의 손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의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오늘 우리를 주께서 성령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불의와 싸울 수 있고 피 흘리기까지 죄와 더불어 싸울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도 믿습니다. 오늘 주일날, 주일날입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정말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가기를 위해서 힘쓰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모이를 폐하는 어떤 자들 같이 행하지 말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더욱더 마지막 때가 될수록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땅 위에 영적인 불의 사자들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우리 교회 목사님이 불의 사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싸울 수 있는 그런 뜨거운 성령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런 주의 종이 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처처 곳곳마다 이 불의 종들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이 정말 성령의 감동의 역사가 일어나 마지막 때에 남종과 여종에 부어주려 했던 성령이 곳곳에서 일어난 소낙비 같은 성의 단비가 이 땅에 떨어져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가는, 불의와 싸우고 악한 것과 싸우고 아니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능력 있는 일꾼들이 이 땅에 일어나게 위해서 우리는 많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 땅에도 역시 그런 불의 사자, 무디 같은 일꾼들 일어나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저 어, 이스라엘도 엘리야와 같은, 엘리사와 같은 그런 불의 사자들이 일어나서 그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미국과 우리가 그리고 이스라엘 이 세 나라만 정말 바꿔지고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 있다면 세상은 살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이 불은 붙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역사를 위해서 오늘 또 뜨겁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주의 날입니다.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시고 우리 손길문화원에서는 오후 세 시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참석하실 분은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어, 또 내일 우리 이지성 집사님 어, 수술하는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오늘 또 주님과 함께 멋진 승리 이루어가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역사는 이루어가고 나타나고 있지만 이세벨의 하나의 죄악이 그 죄악을 거부하지 못하고 장로들과 그 유지들과 그 지식인들, 그러한 모든 사람들이, 귀족들이 모두 다 이세벨의 말, 거짓에 동참해서 악을 행하고 의인 나봇을 죽이는 데 동참하고 거짓을 행하는 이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결국은 이로 인하여 그들 앞에 닥쳐질 수없이 많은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하고 악에 동참하고 악에 따라가다가 함께 망하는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눈이 밝게 떠지게 하시고 우리의 지혜가 밝아져서 동참할 것에 동참하고 아닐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잠깐 있다가 없어질 권력 앞에, 그러한 문제 앞에 우리는 두려워 떨고 우리는 그것 때문에 낙담하고 거기에 동참하고 거기에 따라가는 미련함을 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여, 우리의 어리석고 미련함을 용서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날 주 앞에 나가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여 기뻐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보혈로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과 마음과 영혼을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 속에 모든 악한 것들을 다 소멸하시되 성령의 불로 다 소멸하시고 정결하고 깨끗하여 하나님 앞에 설 때 영과 혼과 육이 흠이 없이 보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임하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나약한 몸들을 지켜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셔서 주님이 창조하셨던 그 모습대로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모습으로 주를 섬기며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여러 가지로 두려움과 어, 질병과 아버지 약한 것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괴로워하고 신음하며 또 울부짖는 안타까운 영혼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생활고로 인하여 하나님이여 자결하는 사람들까지 일어나고 있사오니 오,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올해 아버지의 기간 이 일들이 오래가지 아니하고 속히 해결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일하시는 주님, 사랑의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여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땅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결을 모든 사랑하는 식구들을 위해 같이 하여 주시고 예배할 때에 하늘문을 열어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